파크랜드 밀레니얼 세대 디지털 마케팅을 발표하게 된 신라대학교 경영학부 이소희입니다. 첫 번째로 먼저 목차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밀레니얼 소비자 정장 브랜드 이미지, 파크랜드 이미지, 자사 부여의 이미지, 디지털 마케팅 전략 순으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밀레니얼 세대 주요 분석을 먼저 해보았습니다. 밀레니얼 소비자들은 소유보다 공유, 자기 표출, 경험을 중요시하며 가심비와 가성비, 아웃도어의 성향, 합리적인 소비, 가격 비교, nudge 전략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밀레니얼 소비자들의 주요 속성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단, 광고 모델, 색감, 디자인, 가격, 착용감, 인지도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밀레니얼 소비자들의 정장 관여도에 알아보기 위해 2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해본 결과 4위 이상으로 정장에 관한 관여도가 평균 이상이 나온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밀레니얼 소비자들의 회상 순위를 알아보았을 때 10가지의 브랜드가 나왔습니다. 그중 파크랜드가 1위, 2등이 지오지아, 3등이 인디아 순이었습니다. 파크랜드는 지오지아보다 약 2배 이상의 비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밀레니얼 소비자 top of mind, 즉 최초 상기도를 알아보았을 때 역시 여기 또한 파크랜드가 1위였고 2등으로 지오지아였습니다. 파크랜드는 여기서 압도적인 비율을 가지고 있었으며 지오지아보다 약 3배 이상이었습니다. 그만큼 소비자는 강력하게 기억하는 기업이었습니다. 그 다음 밀레니얼 소비자 재인에 대해 조사해 보았습니다. 여기 또한 파크랜드가 200명 중 74명이 투표를 하여 1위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정장 브랜드 주요 속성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장을 구매할 때 가장 고려하는 사항이 어떤 것인지 질문을 하였을 때 1위가 디자인, 2위가 가격, 3위가 착용감, 인지도, 색감, 원단, 모델 순으로 되었습니다. 그만큼 소비자는 디자인과 가격, 착용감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정장 브랜드를 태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에는 다 1등이 파크랜드였지만 여기는 파크랜드가 아닌 지오지아가 1등이었습니다.
1등이었습니다. 앞에는 다 1등이 파크랜드였지만 왜 여기는 지오지아인가에 대해 의문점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의 생각들을 알아보기 위해 조사해본 결과 모두 항목에서 파크랜드가 지오지아에게 밀리고 있었습니다. 파크랜드에 대한 이미지는 어떤 이미지인가 조사를 해본 결과 파크랜드는 올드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럼 왜 우리 파크랜드는 낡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은가에 대한 의문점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사해 본 결과 파크랜드가 협찬하고 있는 드라마나 영화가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니 더킹이나 김과장이라는 드라마를 협찬하고 있었습니다. 이 내용에서는 중간관리자급 이상의 주인공이 많았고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이 인식하기에는 올드한 이미지였습니다. 그래서 이 파크랜드 이미지는 기성세대에 흔히 있던 정장 이미지였고 이것을 구매하는 소비자들은 35세에서 40대인 걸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성세대의 목표로 마케팅을 수립하다 보니 여러 가지 방면으로 아저씨의 감성의 브랜드인 걸 알게 되었습니다. 파크랜드가 부여하고 있는 이미지는 품격 있는 신사복, 편안함, 합리성을 추구하고 있었습니다. 파크랜드가 부여하고 있는 이미지는 품격 있는 신사복이었지만 우리들의 이미지에서는 아저씨의 감성이었습니다. 그래서 파크랜드가 부여하고 있는 이미지와 저희 소비자들이 생각하는 이미지 간의 괴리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니어 브랜드를 영한 브랜드로 바뀌기 위해 우리는 디지털 마케팅을 접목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마케팅의 종류가 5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무신사, 게임을 활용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중 유튜브는 긴 영상 매체이기 때문에 파크랜드의 정장을 주요 속성들을 알려주기 위해 우리가 잘 알고 있거나 우리가 흔히 많이 알고 있는 송대익이라는 사람에게 접목시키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고, 송대익이 정장을 입고 나오는 것이 많아 이 사람에게 정장을 협찬해줘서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은 짧은 시간 안에 영상을 보고 아니면 사진으로서 봄으로써 사람들을 확 끄는 시선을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또한 유명한 사람이나 정장을 많이 입는 사람들에게 협찬을 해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페이스북이 얼마나 영향력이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서 찾아본 결과 우리 유튜브는 사람들이 평균 시간이 1시간 이상인 걸로 확인이 됐고 SNS도 사람들이 많이 확인하고 특히 20대는 90% 이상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네 번째로 무신사의 활용입니다. 무신사를 일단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신사는 스타일별로 브랜드를 구분하여 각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아이덴티티를 충분히 표현할 수 있도록 서포트하고 아시아 최대의 commerce 기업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신사의 현황을 알아보면 글로벌 플랫폼을 구축하고 2020년 무신사 스토어 연간 거래 1조 원을 달성을 예상하고 있으며 연간 매출 100억 규모 파트너 브랜드 100억을 육성하고 있어 이 무신사에 파크랜드를 입점시키면 좀 더 사람들에게 눈에 띄며 많이 볼 수 있어 밀레니얼 세대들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신사와의 협력을 하게 되면 오프라인 매장이 아닌 온라인 매장으로 백화점 입점 대비 40% 매출 절감을 하고 젊은 패션 전문가 그룹의 지원을 하며 지원 프로그램을 통한 파트너 브랜드를 동반 선발시킬 수 있습니다. 젊은 밀레니얼 소비자의 접근에 용이하며 접근 브랜드로 탈바꿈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게임 컨텐츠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게임 컨텐츠 중 우리나라 2위인 배틀그라운드를 활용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게임 안에서 옷을 갈아입고 게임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상생활에 특별한 날 정장을 입는 것처럼 그날에 배틀그라운드에서 옷을 입어볼 수 있게 입어볼 수 있도록 그런 이미지를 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거운 이미지의 파크랜드와 오락성이 가벼운 게임 컨텐츠를 이용해서 밀레니얼 소비자들의 친숙한 만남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럼 게임 컨텐츠를 활용했을 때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좀 찾아보았을 때 휠라나 스파오도 게임 브랜드와 접목시켜 하고 있었고 이런 것을 접목시키면서 파크랜드의 젊은 브랜드와 이미지를 변신에 일조하였습니다. 저희가 발표를 준비하면서 나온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비자에게 정장은 다소 고관여이다. 파크랜드가 부여하고자 하는 이미지는 합리적이고 편안한 정장이며 소비자가 받아들이는 낡은 이미지 간의 차이가 존재합니다. 그러한 이미지의 차이를 조율하기 위해서 주요 속성이나 정보 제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의 광고라는 것을 인식하며 저항이 커집니다. 그에 따라 유튜브에는 자연스럽게 속성 정보를 제공하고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은 젊은 세대들과 소통을 통한 젊은 브랜드로 이미지 전환이 가능합니다. 무신사와의 협력을 통해 유통 원가를 절감하고 브랜드를 탈바꿈의 효과를 줍니다. 게임 컨텐츠로 활용할 경우에는 가벼운 이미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앉아계신 분들 중에서.